안녕하세요. 십이월 일일 수요일, 오늘 와플터치 본문은 이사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 이제 십이월 첫째 날이 되었는데요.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이사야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어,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열 개 나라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일곱 번째, 어, <clears throat> 일곱 번째 나라인 이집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는 좀 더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이집트란 나라는 남유다가 특별히 외세의 침략이 있을 때, 자기 나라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항상 의존하던 그런 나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어, 유-, 남유다에게 있어서 믿는 도끼와 같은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이집트라는 것이죠. 어, 이집트는 절대 멸망할 것 같지 않은 그런 굳건한 나라였는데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어떻게 멸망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와 있는 내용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말씀 가운데 보니까 이집트에 대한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집트 사람들이 두려워서 새파랗게 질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어, 도시가 도시를, 나라가 나라를 서로 치게 할 것이다. 내가 이집트 사람들의 계획을 좌절시키며 그들의 사기를 저하시킬 것이니 그들은 자기들의 우상에게 도움을 구하고 마술사와 영매와 무당을 찾아다닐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집트가 완전히 망하는데 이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칠 것이며 그 가운데 그 사람들이 계획을 해도 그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들의 사기도 저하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은 어, 특별히 이집트에는 그 나일강이 있지 않습니까? 나일강의 삼각주가 여러분, 어, 아시다시피 세계에서 가장 큰 곡창지대입니다. 그렇게, 어, 곡식이 많이 나올 만한 그런 땅인데 그 땅이 어떻게 망할 것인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나일강의 강바닥이 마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거기에 있는 갈대와 골풀 이것이 다 썩고 나일 강변에 푸른 것이 다 말라 없어지고 농작물이 시들고 고기를 잡아 생계를 유지하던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고 탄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어, 세계적인 곡창지대가 망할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예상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것은 조금 이따 얘기하기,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 뒤에 말씀 보면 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은 너희들 그 지도자들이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죠. 소안의 지도자들은 정말 어리석구나. 이집트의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도 어리석은 조언을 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집트 왕이여 너희 지혜로운 자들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어, 무엇이 지혜입니까? 무엇이 지식입니까? 우리가 세상의 판단을 쫓아서 내가 위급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 그것을 찾아가서 도움을 구하고 조언을 구하고 무엇을 얻고 하는 것이 지혜입니까? 성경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보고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나를 의지하지 않고 이집트를 의지하는 모습을 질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이집트, 나를 떠난 이집트, 세상의 모든 지혜가 모여있다라고 생각하는 모두에게 추앙받는 그 이집트 내가 반드시 멸망시킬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지혜 없음을 내가 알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죠. 여러분, 어, 우리가 한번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삶 가운데 이집트는 무엇인가? 여러분, 이집트가 무엇입니까? 내가 갖고 있는 집? 내가 갖고 있는 주식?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의지할 만한 어떤 것? 그것이 여러분의 이집트는 아닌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는 도끼는 누구여야 돼요? 하나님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의지하던, 우리가 믿는 도끼로 삼던 하나님 아닌 어떤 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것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없애버릴 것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절실하게 하나님을 찾던 때가 언제였던가? 나의 믿는 도끼가 없어졌을 때, 나의 믿는 도끼가 부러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는 도끼가 무엇이냐? 혹시 그 믿는 도끼가 내가 아니거든 나로 바꾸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하나님 외에 다른 믿는 도끼를 마음 가운데 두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것은 언젠가는 다 없어질 것이다 라고 믿으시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떠나갈 때 그 믿는 도끼 가져갈 수 있을까요? 믿는 도끼가 있으면 그것이 여러분에게 평안과 행복을 줄 수 있을까요? 잠시 잠깐은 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는 도끼 되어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행복한 복된 인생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